도큐 샤방 티비입니다. 이제 법당에 들어가서 부처님 삼배 올리고 내려왔습니다. 절친기 영상길 아, 장난합니다. 저쪽에. 야, 머리. 도큐 샤방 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직지사 단풍길인데 직지사 가을에 오면 단풍이 또 좋죠. 아, 약사 여래불, 약사 여래불 불전합니다. 불심도 약해졌는지 다 삼배 올리고 복전하시 불전에 돈 넣고 이러오는데 오늘은 영 아니다. 오늘은 영 아닙니다. 어쨌든 간에 단풍길 전경을 담아갑니다. 아, 날짜. 아, 좋다. 오래간만에 왔습니다. 도쿄 사람들 김천 직지사 아, 왔습니다. 소원을 말해라. 소원, 소원 안 아프고 명대로 살다가 고통 없이 갈 수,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돈도 필요 없습니다. 돈 필요 없어요. 아, 탑, 탑도 엄청 오래된 거. 야, 저기, 뒤로 가는 길이고. 도쿄 사람들. 아, 좋네요. 오늘 덥습니다. 아, 삼 층 탑. 왜 저기 장관이죠? 운동 달고. 아, 어쩌든지 우리 애들 잘 되게 도와주셔서 빌고, 돈도 달고, 아이고, 우리 자기 좀 잘 되게 해주세요. 우리 영감 잘 되게 해주세요. 와, 이거 먹고. 아, 참, 저, 아무도 올라가나. 멋지네. 아무도. 다시 내려갑니다. 가는 길이 바빠. 지금, 오늘 하늘궁 가려고 출발했는데, 하늘궁까지 갈란지 모르겠네. 롤스로이스 우리 허, 허 교수 만나 보고 오려고.
다 삼층탑이 많지, 삼층탑. 주로 보면 삼층탑. 위에 봉이 장난 아닙니다. 경북 김천시 하면은 직지사, 직지사 최고의 명사찰. 우리 사 대, 육 대, 팔 대, 팔 대도 안 들어갑니다. 직지사 팔 대도 안 들어가죠. 그런 줄 알고 있는데, 그래도 김천하면 직지사가 최고죠. 절정만 대웅전 앞에서 대웅전. 맨발로, 이거는 맨발로 걷는다 하는데 신발 신고 걸었습니다. 도규 샤방 TV 오늘 김천 직지사 와가지고 와, 부처님 삼배 데리고 갑니다. 뭐든지 좋은 일만 가득 하시길 빕니다. 다 가보고 싶은데 날도 덥고 또 아, 대웅전에서 바라본 아, 출입구 삼 층 석탑, 삼 층 석탑이 여러 개 모셔놨네. 도규 샤방 TV 구독, 좋아요 눌러 눌러 주세요. 카트입니다. 카트.